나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아는 것은 럭키합니다. 왜냐하면 그 인생의 우선순위를 아니까 이제 실행만 하면 됩니다. 그대로 실행만 해나가면 되니 방향 설정과 마찬가지죠. 이 인생에 대해서 진지하게 나에 대해서 고찰을 하고 방향을 설정하고 그런 우선순위에 있어서 저는 먼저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. 선수심후운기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수심이 깊어져야 이 에너지, 기운이 돌아간다는 말로 이 선도수련에서 이제 빛의 수련의 개념으로 들어가면은 빛수련하기 전에 마음 자세가 돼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마음을 다스리기.